예, 이게 제가 또 베른에서 인터라켄으로 타고 갈 열차인데요. 열차 몸에도 이렇게 적혀가 있습니다. 예. 인터라켄 오에스티는 이 동역이라는 뜻이거든요. 예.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아, 인터라켄, 어, 서역도, 서역도 가고 동역도 가고 두 군데 다 가네요. 예, 요거 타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이가 있고 또 일이 있거든요. 이가 two class라고 이게 좀 싼, 싼 표고요. 일 적힌 것은 first class라고 비쌉니다. 네. 그러니까 이 있는 사람이 이, 이 티켓을 사고 일 사자, 일 티, 그러니까 first class에 타면은 벌금을 한 십만 원 이상 물어야 됩니다. 예, 예. 아, 아쉽지만 그렇습니다. 예, 저는 이제 열차에 들어왔습니다. 예, 여기 two class 있죠. 예, two class 항상 확인하고 타야 됩니다. 예, 여기 아무데나 앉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분위기. 아.